할렐루야. 2월 17일 생삼 원포인트 말씀입니다. 오늘도 하나님의 인도하심이 함께하는 우리 뉴저지 온누리교회 성도님들 되시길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오늘의 말씀은 사무엘상 14장 28절에서 30절의 말씀입니다. 그때 군사들 가운데 한 사람이 요나단에게 말했습니다. 당신의 아버지께서 군사들에게 맹세시켜 말하기를 오늘 먹을 것을 입에 대는 군사는 저주를 받을 것이다 라고 했습니다. 그래서 이 사람들이 이렇게 지쳐 있는 것입니다. 요나단이 말했습니다. 아버지께서 이 땅을 곤란에 빠뜨리셨구나. 이 꿀을 조금 먹어도 내 눈이 얼마나 밝아졌는지 좀 보아라. 만약 오늘 적들에게서 빼앗은 것을 조금이라도 먹었더라면 얼마나 좋았겠느냐. 블레셋 사람들을 더 많이 죽이지 않았겠느냐. 아멘. 오늘 본문에서 사울 왕은 이스라엘 군대에게 블레셋을 상대로 승리를 거두기 전까지는 금식을 선포합니다. 하지만 아버지의 명령을 알지 못했던 요나단은 꿀을 먹으며 그 명령을 거역합니다. 이 사실을 알게 된 그는 자신의 아버지의 선택으로 인해 더 큰 승리를 얻지 못했다는 것에 아쉬워하고 있습니다. 사울 왕이 살던 당시에 금식은 애도를 위해 하던 것이었는데 고통 혹은 불행에 대한 하나님을 향한 백성들의 반응이었습니다. 즉, 전쟁을 앞둔 이스라엘 군대와의 상황과는 거리가 있었습니다. 전쟁 중에는 식사를 하며 힘을 비축해야 승리를 할 수 있습니다. 하지만 사울 왕의 어리석은 선택이 오히려 완벽한 승리보다는 반쪽짜리 승리에 머물게 되었습니다. 우리의 삶도 기나긴 영적인 전투입니다. 그러기에 우리는 계속해서 하나님의 말씀으로 우리의 힘을 비축해야 이 전투에서 승리할 수 있습니다. 내 몸이 피곤하고 힘들다고 해서 예배의 자리, 말씀의 자리를 금식하다 보면 우리를 통해 역사하실 하나님은 사울의 군대처럼 반쪽짜리 승리가 될 것입니다. 그러기에 우리는 계속해서 말씀을 먹으며 준비해야 합니다. 사랑하는 우리 뉴저지 온누리교회 성도님들, 오늘도 말씀을 먹는 자리로 나아가길 원합니다. 긴 여정을 걸어갈 힘을 비축하는 우리가 되길 원하며 오늘 하루도 영적인 전투에서 승리하는 저와 우리 온누리교회 성도님들 되시길 소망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우리의 능력 되시며 우리의 힘 되시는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하나님, 오늘도 이 말씀을 통해 하나님 앞으로 나아갑니다. 하나님 주님, 이 시간 고백하는 것은 우리의 영적인 그 전투 속에서 하나님이 주시는 말씀으로 말미암아 말씀을 먹고 또 승리하기를 원하오니 우리에게 귀한 말씀 허락하여 주시옵시고 우리에게 주님의 능력과 힘을 더하여 주시옵소서. 감사합니다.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